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세모 건희입니다.
세모 효정입니다. 저번에 갔었던 신문사에 이어 오늘은 또 다른 기관을 방문해 보려고 저희가 이렇게 무엇이든 물어보기 위해서 모였는데요. 건희님 혹시 오늘 방문할 기관에 대해서 잘 알고 계셨나요?
이런 표현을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아는 것이 전무하다. 그래서 더 빨리 알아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아, 그러면 더 이상 시간을 지체하지 말고 지금 바로 그 기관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물어보세.
네, 오늘 저희가 무엇이든 물어보기 위해 찾아온 기관은 바로 세종대학교 영자신문사 세종타임스였습니다.
지금 저희 옆에 세종타임스 기자 두 분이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두 분 먼저 자기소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네, 어, 안녕하세요. 저는 세종타임즈에서 편집국장을 맡고 있고 기획부에서 활동하고 있는 국제학부 중국통상학과 이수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세종타임스에서 기획부장을 맡고 있는 국방시스템공학과 이재민이라고 합니다.
어, 일단 세종타임스를 모르시는 세종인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이 세종타임스가 어떤 곳인지 한번 설명 부탁드릴게요.
어, 세종타임즈는 세종대학교 신문방송국 삼 사 중에 영자신문사이고요. 삼월, 유월, 구월, 십이월 이렇게 일 년에 총 네 번 영자신문을 발행하고 있는 언론기관입니다.
그럼 이 뭐야 잡지를 실제로 발행하는 기관인 거잖아요. 그럼 이 잡지가 만들어지는 과정이 어떻게 될까요?
네. 음, 잡지가 만들어지는 과정은 기획, 취재, 그리고 작성 후 첨삭, 그리고 마지막으로 조판까지 어, 이렇게 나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기획 같은 경우는 기자분들에 따라서 방법이 조금 다르겠지만 어, 보통 저희 타임즈 기자분들은 평소에 조금 다양한 분야에 호기심을 가지고 어, 무엇이든 조금 주의 깊게 듣고 보고 그리고 메모하는 습관을 좀 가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방법으로 어, 어떤 주제로 기사를 작성할지 기획이 끝나면 본격적으로 취재 과정에 들어섭니다. 전문가의 의견이나 조언이 필요하면 인터뷰 형식의 취재를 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렇게 취재가 끝나면 취재를 통해서 얻은 자료를 바탕으로 글을 작성합니다. 글을 작성한 후에는 저희가 회의 시간을 가져서 어, 서로의 글을 읽고 첨삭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그 후에는 마지막으로 조판 과정을 거치는데요. 디자인소에 직접 찾아가서 작가님들과 어, 같이 작업하면서 저희가 완성한 이 글의 레이아웃을 어떻게 할 건지, 그리고 어떤 적절한 사진을 페이지에 실을 건지 그런 거를 의논하는 그런 어, 과정을 거칩니다. 이렇게 전 과정을 거치고 나면 한 권의 잡지가 발행됩니다.
어, 굉장히 장대한 설명을 해주셨네요. 그럼 이 제가 들어보니까는 이 작업하는 과정에서 자유도가 굉장히 높은 것 같아요. 자유, 네.
자유도요? 아.
하고 싶은 거 할 수 있는 그런 느낌 아니에요?
아, 저희가 부서가 나눠져 있어요.
네.
기획부, 대학부, 문화부, 사회부 이렇게 부서가 나눠져 있는데요. 각자 부서에 따라서 주제를 조금 다르게 선정해서 어, 글을 작성하는 편인 것 같아요.
음.
혹시 그러면은 취재하는 내용이 학교 관련된 것 말고도 그 이외의 것도 취재를 하시는 건가요?
네, 대학부에서 학교 관련된 공지나 행사 그런 것들을 소개를 하고요. 제가 소속해 있는 기획부에서는 어, 예술 분야나 어, 여행, 뭐 영화와 같이 조금 흥미로운 주제를 다루고 있고요. 문화부에서는 세계 문화뿐만 아니라 조금 포괄적인 의미에서의 문화를 다 다루고 있고, 마지막으로 사회부에서는 정치, 경제와 같은 사회 이슈를 다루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세종타임즈가 아무래도 영어 잡지잖아요.
네.
영어를 좀 잘 해야 될까요?
아, 영어는 저희가 처음 들어올 때 일 차 시험으로 영어 시- 쓰기 시험을 봐요.
어,
근데 저희가 영어 쓰기 시험을 평가할 때 보통 자기소개라도 두세 줄 정도로 영작할 수 있으면 저희도 충분히 괜찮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처음 들어올 때 세 줄 정도로 자기소개를 영어로밖에 못 썼는데 사실 그 들어오고 나서 저희가 직접 제 기사를 영어로 영작하는 시간을 가지면서 영어 실력이 엄청나게 는 것 같아요. 영어를 잘해야 되냐? 그런 건 저희는 엄청 잘해야 되는 그 정도는 아니고, 네, 저희는 한 자기소개 세 줄 정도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조금 잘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럼 이거 개인적으로 궁금한 건데 번역기를 안 쓰시는 건가요, 그러면?
아, 저희는 사실 저희 세종타임즈 자존심상 저희 기자분들 모두 번역기 없이 그냥 모두가 같이 영작하고 있습니다.
오,
사전 정도
그러면 아,
네, 사전 정도.
참고하는, 네.
아, <laughs> 그러니까 그 종이로 된 사전 말씀?
아니요.
아니요, 저희 네이버 사전 잘 씁니다.
아, 네. 파파고는 못 쓰지만 네이버
네.
네, 네이버 사전을 쓸 수 있습니다.
사전은 어,
그럼 저도 갑자기 궁금한 게 있는데 제가 요즘에 토익 공부를 하거든요.
네.
그럼 혹시 토익도 다들 높으신가요?
네.
영어 실력이 다 출중하셔서?
아,
토익 실력 같은 경우에는 정말 너무 잘하시는 분도 계시고
아,
음.
또 대부분 그래도 팔백 점 이상은 대부분 나오고 있습니다.
멋있네요.
그 그러면은 이 마지막에 마무리하는 과정에서 뭐 문법적으로 틀린 문장이나 이런 것들이 발견이 안 되는 건가요?
영문 첨삭을 삼 차로 합니다. 세 번 동안 계속 여덟 명의 기자들이 꼼꼼히 계속 검토를 하기 때문에 오탈자가 잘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음. 나오긴 하는데 <laughs> 조금은 나올 수 있다.
네. 거의 안 나옵니다. 네.
아, 왜냐면 또 엘리트들이 숨어 있어서 영어를 굉장히 잘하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네.
아, 그, 음, 어,
그러면 세종타임즈에 들어오면 좋은 점이 있나요?
세종타임즈에 들어오게 되면 보통 봉사장학금이랑 지원, 지원비가 나와요. 봉사장학금 같은 경우에는 매 학기 등록금을 낼 때, 어, 일정, 등록금에서 일정 부분 봉사장학금이 빠져서 나와서 이게 되게 나름 쏠쏠합니다. 그리고 활동비 같은 경우에는 매달 나오는데 활동비는 그래도 저희가 회의를 하고 편집을 하고 쓰는 그런 시간들이 대부분 그냥 시급 정도로 해서 계산돼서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나름 이것도 좀 쏠쏠합니다.
음.
그리고 부가적인 혜택 같은 것도 말씀을 드리면 세종타임즈가 매 학기 여름방학, 겨울방학마다 연수를 가거든요. 근데 그 연수가 약간 엠티 비슷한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기자들 간의 친목도 다질 수 있는 기회가 있고, 또 저희가 회의가 보통 조판이 그냥 한번 끝날 때마다 회식을 한 번씩 하는데 그 회식을 할 때도 굉장히 즐겁게 즐겁게 하고 있는 편입니다.
음.
그런 것도 혜택이라고 할, 혜택일 수 있고, 저희가 항상 세종타임즈 실에는 항상 맛있는 먹을거리도 있고 회의나 이렇게 조판을 할 때 굉장히 즐거운 화기애애한 분위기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종합해 보면은 이제 돈을 벌 수 있고 놀고 먹을 수 있다.
아, 아,
<laughs> 이런 아, 이런 아, 네, 덧, 덧, 덧붙여 주세요.
아, 덧붙여도 될까요? 어, 저 같은 경우는 기자증 발급받는 게 되게 큰 혜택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음,
세종타임즈뿐만 아니라 신문방송국이면 다 기자증을 발급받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 뭐든지 자기가 지금 하고 있는 활동을 증명할 수 있는 그런 게 있다는 게 되게 뜻깊은 것 같고요.
음,
어, 수습 기자가 끝나면 기자증을 발급받는데 그때 이제 받았을 때 다시 초심을 다질 수도 있고 지금 하고 있는 일에 대한 동기부여도 되고 그래서 되게 그 기자증을 받는 것이 되게 큰 혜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어, 저희는 기사 주제 선정부터 작성하고 글의 레이아웃을 짜고 디자인하는 것까지 기자가 할 수 있는 그 전 과정을 좀 주도적으로 또 적극적으로 할 수 있다는 것이 되게 소중한 경험이고 어, 의미 있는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활동 그 수습 기간이라고 표현을 하셨는데 그러면 전체 활동 기간은 얼마나 되고 수습 기간은 얼마나 되는지 궁금합니다.
세종타임즈에 들어와서 일 년 이상 무조건 활동을 해야 되고 수습 기자 같은 경우는 육 개월의 기간을 거칩니다.
네. 아,
그러면 세종타임즈에서 활동하면서 재밌었다거나 아니면 기억에 남았던 순간이 있나요?
어,
아, 이건 제 번, 제 수습 일인데요. 수습이었을 때 일인데 제가 삼월 달에 이 세종타임즈에 들어와서 처음 기사를 작성했습니다. 근데 영, 영어로 제가 처음 쓰다 보니까 되게 서투른 부분들이 되게 많았습니다. 근데 저는 제 나름대로 제 영어 실력이 나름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제가 쓴 모든 문장에서 다 첨삭이 된 겁니다. 다 수정 요구가 돼서 되게 제 영어 실력에 대해서 되게 한번 다시 돌아봤던 기회가, 기회가 돼서 되게 기억이 많이 남습니다.
어, 음, 지금 솔직하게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네.
그때 밥 번역기 썼다 안 썼다?
아, 파파고 썼다.
어, <laughs>
약간 파파고는 안 썼고 저희가 약간 번역기는 안 쓰고 아, 이게 무슨 말이지 해서 그러니까 단어, 문, 단어가 아니라 문장 단위가 있지 않습니까?
아, <laughs> 번역기는 안 쓰고. 네.
예를 들면 행복했다가 I'm happy잖아요.
네.
그 정도 문장 단위는 한번 검색은 해봤습니다.
아, <laughs> 검색은 해봤다.
<laughs> 네, 검사해봤는데 결국에는 그게 다 걸려서 어쨌든 싹 다 수정하는,
아, 어, 뭐 어떻게 돼도 번역기는 안 쓰시네요, 어떻게?
예, 어떻게 돼도 번역기는 쓰지 않습니다, 절대로.
야, 대단합니다, 진짜.
그러면 마지막으로 세종타임스의 티엠아이 하나만 말씀해 주세요.
어, 느끼실지 모르겠는데 저희 타임즈실 들어오면 뭔가 그 오래된 종이 냄새라고 할까요? 타임즈실에는 되게 오래된 잡지도 많고 종이도 많아서 그 특유의 옛날 냄, 종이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음, 어,
아마 타임즈실에 방문해보신 분이나 아니면 타임즈 활동을 한 번이라도 하신 분은 공감하실 것 같아요.
어, 저도 종이 냄새를 확 맡긴 했거든요.
아, 네.
또 하나 더 있는데 저희 세종타임즈가 어쨌든 첨삭을 저희가 노트북으로 하는 게 아니라 대부분 다 손글씨로 씁니다. 아, 손글씨로 직접 첨삭을 딱딱 하는데 그때 이제 저희가 워낙에 첨삭을 많이 하다 보니까 저희가 서로 기자분들의 글씨체를 다 압니다.
어, 아, 필체를 다 하구나.
아, 필체를 다 알게 됩니다. 네, 그런 게 있습니다.
진짜 티엠아이네요, 그거.
네, 네.
사이도 좀 더 친해지고 돈독해질 것 같아요.
네, 저희 그래도 소규모고 기자분들도 많이 없고 그래서 저희가 되게 여덟 명이서 되게 돈독합니다. 네.
어, 여덟, 여덟 명밖에 안 되는
네.
네.
어, 그럼 뭐 추가 모집하거나 그런 거는 기간이 정해져 있는 건가요, 따로?
보통 학기 시작할 때 하는데 삼월에 가장 많이 어, 지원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
혹시 학년별 제한 이런 거는 없나요?
어, 보통 일, 이 학년 위주로 뽑고 있어요. 왜냐, 왜냐면 일 년 이상을 활동을 해야 하니까 일, 이 학년 어, 지원을 많이 받고 그래도 사 학년 일 학기까지는 활동을 할 수 있게 되어 있거든요. 네.
그러면 앞으로 지원하실 미래 세종타임즈 예비 <laughs> 기자분들에게 한마디 한번 <laughs> 어떠신가요?
아, 어, 영자 신문사라고 해서 다들 영어가 어렵다고 부담 느끼시고 지원을 안 하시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사실 저희 기자분들도 부족한 영어 실력으로 노력해서 어, 기사를 작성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많이 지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영어가 저도 못해요. 근데 됐잖아요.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네, 영어 절대 두려워하지 마시고 한번 도전해 보세요. 네, 이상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오늘 이렇게 영자신문사를 만나서 무엇이든 물어보았는데요. 건희님, 혹시 오늘은 어떠셨나요? 궁금한 점들이 다 해소되셨을까요?
어, 굉장히 궁금한 것들이 많이 해소가 되었고, 그리고 이제 필체를 다 안다는 그런 티엠아이까지 알아갈 수 있어서 굉장히 유익한 <laughs> 시간이 아니었나. 효정님 어떠세요?
아, 저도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몰랐던 부분도 많이 알게 되었고 이런 예쁜 잡지들도 있다는 게 되게 신기했어요. 그러면 이쯤에서 질문 맞춰보도록 할까요? 평소 세종타임스에 대해서 궁금하셨던 분들 많은 정보 얻으셨길 바랍니다.
잘 모르는 세종대학교의 기관이 있다면, 그리고 더 알고 싶은 세종대학교의 모습이 있다면 저희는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무엇이든
물어보세.
물어보세.